네, 그럼 뽑겠습니다.
인사하고 인사하고. 뭐야?
이상한 게 있어.
누구야? 누가 이런 걸 하지?
어? 아닌가? 오늘 안녕하세요. 김유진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가족입니다.
지난번에
지난번에도 가족 비스무리한 거 뽑은 것 같긴 하지만 뭐 어쨌든
아니, 딴 거 뽑아도 돼.
일단 저희 가족에 대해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저는 저희 가족은 6명이고요. 아빠, 엄마, 그리고 큰형 세진형, 둘째 형 어진형, 그리고 하진 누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막내 제가 있습니다. 다 3살, 3살, 3살 터울이라서 이제 다 3살 터울이고요. 또 취향 같은 경우는 저랑 첫째가 제일 잘 맞고 그리고 둘째랑 셋째가 제일 맞습니다. 둘은 그림 좋아하고 저희들은 운동 좋아해서 어쨌든 그런 상황인데요. 일단 저희 가족에 대해 좀 아니다. 어쨌든 저희 가족에 대해 좀 말씀드리자면 약간 요즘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맨날 만나서 같이 있었고 같이 지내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이제 세진이 형 군대 갔다가 대학 갔다가 어진 형도 대학 갔다가 군대 갔다가 대학 갔다가 그리고 이제는 하진 형까지 대학을 가면서 이제 저만 집에 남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옛날에는 항상 가족 하면 되게 뭔가 북적북적하고 사람들도 많고 집에도 항상 그랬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집에 거의 저랑 아빠랑 엄마 이렇게 세 명만 있어가지고 약간 집이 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약간 뭐랄까 심심하다? 집이 활기차지 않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었고 또 최근에는 아빠가 이제 어디를 몇 주 동안 갔다 오시면서 저랑 엄마 둘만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정말 가족이 많은 게 이제 축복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렇게 못 만나기 때문에 한 번에 다 같이 만날 때에는 더욱 거하게 노는데요. 저 어진 형이랑 하진 형이랑 세진 형이 어쩌다가 다 같이 집에 한 번에 왔을 때에는 이제 한 새벽까지 같이 게임을 하고 막 감자튀김 해먹고 막 치즈스틱 해먹고 이러면서 맨날 놀기도 하고요. 그럼 다음날 아침 막 10시, 11시에 깨서 비몽사몽으로 아점 먹고 막 이런 일을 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대학을 가고 또 군대를 가고 뭐 그렇게 되긴 했는데 그래도 오히려 만날 때는 더 친하게 더 재미있게 놀 수도 있는 것 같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또 이제 저희 애들끼리만 있을 때에는 애들끼리만 있을 때는 이제 약간 파벌이 나뉘어요. 좀 놀 때도 파벌이 좀 나뉘는데 세진이 형은 항상 보드게임 하자 파고 어진이 형은 항상 아니다 다른 게임 하자 파고 저랑 하진이는 뭐든 좋으니까 하자 파인데 이제 그래서 세진이 형이랑 어진이 형이 자주 싸우고 저랑 하진이가 자주 중재자로 나설 때가 많습니다. 아마 뭐 이런 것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가족 중에서 애들 중에서 누가 제일 착하냐 누가 제일 안 착하냐 이런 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제일 객관적으로 착하다 하면 제 자신이라고 하고 싶지만 셋째 누나, 아니, 하지 누나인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저인 것 같고 그 다음은 뭐 둘은 비슷하고 뭐 이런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고 또 가장 똑똑하다 뭐 이런 걸 물어봤을 때는 아마 어진 형이 제일 좀 천재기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게 저희 가족에 대한 약간 그런 건데 항상 저는 가족, 뭐 지금 같은 경우도 이 가족 이걸 보고서도 그런 생각이 들고 또 항상 가족을 생각할 대로 드는 건데 항상 되게 풍성해서 좋다. 너무 집, 가족 이러면 되게 포근한 생각, 되게 좋은 생각만, 좋은 추억만 떠올라가지고 항상 감사하고요. 또 앞으로도 이제 점점 저까지 대학 가면 이제 진짜 만날 일이 점점 적어질 텐데 남아있는 시간 동안 가족이랑 좋은 시간, 좋은 추억 많이 잘 쌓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아직 형 누나들이 대학 겸 형 빼고 아무도 대학을 안 갔을 텐데 다 같이 지금 있는 동안 아무도 형 누나 언니 오빠들이 대학 안 가 있는 동안 군대 안 가 있는 동안 지금 다 같이 있을 동안 잘 즐겁게 놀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가족들이랑 같이 부모님이랑도 같이 여행도 가고 하면서 좋은 추억 많이 쌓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아, 만약에 잠깐 유진이가 첫째가 됐어. 세진이랑 이렇게 바뀌어서 아들이 된다면, 됐었으면 바꾸고 싶거나 하고 싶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집안 분위기가 조금 더 뭐랄까 부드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막내인데도 지금 형 누나들한테 형 오늘 뭐 했어? 형 오늘 뭐 일해야 되지 않아? 과제 해야 되지 않아? 이런 코사리를 자주 하는데 제가 첫째였으면 어쩜 막 싸우고 막 뭐라 뭐라 서로 하고 그랬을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막내로 태어나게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음.
네. <clears throat> 저희 가정 예를 들면 이제 어쩔 때는 외동딸, 외동아들 그런 시간을 좋아하는데, 네.
음.
지금 아직은 우리 가족은 떨어진 적이 없어서 유진이 같은 그런 형제 자매가 없을 때 그런 허전함을 느끼는 적이 없는데 그래도 유진이는 외동 아들로서의 그런 삶을 그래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금 현재.
저는 맨날 이제 네 명이면 되게 많잖아요.
음.
그래서 맨날 같이 있고 뭘 같이 하고 뭘 같이 놀고 이러는 걸 좋아했었는데 다 떠나고 나니까 되게 심심하더라고요. 할 게 없고. 그래서 뭐 저도 어차피 공부에 집중해야 되니까 뭐 잘 됐다 생각하긴 하지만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외동 뭐 혼자보다는 같이가 좋지 않나. 같이 있을 때 좋은 시간 보내고 같이 놀고 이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가능하면 계속 뭐 형 누나도 모을 때가 좋고 저 혼자보다는 항상 같이 놀 때가 좋은 것 같습니다.
형제들 중에 제일 이제 똑똑한 사람은 어진이 형, 이제 제일 착한 사람은 뭐 동의할 수는 없지만 본인이라고 했는데 그럼 그 중에 제일 잘생긴 사람 누군가요?
아, 사람마다 주관적인 눈이 있기 때문에 좀 다르지만 진짜로 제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세진이 형은 아마 자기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할 것 같고 어진이 형은 아마 자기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할 것 같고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네 명 중에서 누가 제일 잘생기냐 또는 예쁘냐, 그러니까 누가 제일 외모가 좋냐 할 때는 그냥 아마 네 명 다 그냥 하진이가 제일 낫다 이럴 것 같긴 해요.
아름다운 마무리. 유진이는 여동생이나 남동생이 한 명이나 두 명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안 해봤나요?
여동생이 있었으면, 남동생이 있었으면 막 짜증나고 막 야 너 뭐해 조용히 해 막 이랬을 것 같긴 한데 여동생이 있었으면 약간 석재 형이 에스더 돌보듯이 잘 돌봐주지 않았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가끔 해요. 여동생이 있었어도 약간 귀찮을 수는 있겠지만 나쁘지 않았겠다 가끔 이런 생각하는데 남동생은 별로. 네.
네, 다른 질문.
그 남동생은 누구나요?
없습니다. 제가 남동생입니다.
다른 질문 없으면 수고했습니다.
네.